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아멘. 아멘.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요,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게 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은 우리 어떤 노력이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얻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줄 믿습니다. 아, 그러한 내용이 성경 곳곳에 담겨 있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도 동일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이제 의미하는 내용은 뭐냐면 구원의 키는 하나님이 갖고 계시고 또 그 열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려주는데, 오늘 읽은 말씀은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야고보는 지금 믿음과 사실 어떻게 보면 반대되는 말 아닌가, 행함이라는 말이요. 근데 어, 야고보가 행함이 있는 믿음과 행함이 없는 믿음, 이 사이에서 진짜 구원 얻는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묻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 구원의 메시지라는 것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 다른 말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의 같은 말은 은혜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이에요. 그 로마서를 통해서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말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리, 마르틴 루터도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은혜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요. 오늘 말씀은 좀 과하게 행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 두 가지가 아주 팽팽합니다. 왜냐하면 믿음만 강조하다 보면은 입만 살고 말만 잘하고 아무런 움직임도 없이 판단하는 데 능한 사람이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율법학자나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예수님이 당시 영적 지도자였던 그들을 향해서 굉장히 비판하셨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왜? 왜 하나 예수님께서 당시에 영적 리더들, 종교 지도자들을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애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느냐 하면은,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고 셀 모임 때 신명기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 순종과 불순종이 가지고 오는 축복과 저주의 내용을 우리가 다루지 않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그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더 잘 순종하기 위해서 더 세밀한 조항들과 규칙들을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전통을 세워서 지키는 일들을 열심히 했던 그들인데 왜 그들이 비난받아야 되죠? 그 열심과 순종의 모습 가운데 그 마음의 중심과 내용, 다시 말하면 본질은 다 놓쳐버리고 지키는 것에 대한 형식 껍데기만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형식과 내용이 모두 다 중요한데요. 내용을 담는 그릇인 형식은 굳건하게 붙잡고 있었는데 그것 지키는 것에만 마음이 빼앗겨서 그거 왜 지키는지, 뭐 때문에 지키는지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 알맹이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토록 비판하시고 혼내신 겁니다. 야고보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아주 집요하게 다룹니다. 왜 그럴까요? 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진리를 기조로 하면서도 그 믿음 가운데 거짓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짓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아주 깊이 파헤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믿지 않는 사람. 말은 믿는다라고 하는데 삶을 돌이켜보면 믿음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하는데요. 우리가 읽은 십사 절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과연 구원받을 만한가? 라고 묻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구원하겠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반문합니다. 다시 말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나는 믿음이 있는가? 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그리스도인인가? 한번 생각해 질문해 보시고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구원에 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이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의 삶은요, 같을 수가 없어요. 확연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달라진 게 전혀 없는데요? 똑같은데요? 내가 구원받았는지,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하셔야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인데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헐벗고 굶주린 형제와 자매에게 필요한 게 뭐니? 라고 묻는 겁니다. 이들에게 꼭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입을 것과 먹을 겁니다. 그거 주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헐벗고 굶주린 사람을 보고서 좀 왜 그래? 좀 옷 좀 사 입어. 좀 가서 편의점에 가서 라면도 좀 사 먹든지 왜 이렇게 허기져 있어? 좀 챙겨. 알아서 좀, 좀 잘 해야지. 왜 이렇게 궁상을 떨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 그 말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이에게 도움이 되겠냐라는 거예요. 말뿐인 것, 충고와 몸이 건조하고 무의미한 말이 과연 그들에게 도움이 되겠느냐라고 묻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건요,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걸 주는 것이 누군가를 돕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이 있죠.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이 되묻습니다. 율법학자에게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율법학자가 다시 예수님께 되묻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선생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이웃의 범주, 바운더리가 어디까지가 내 이웃입니까? 그걸 묻는 거거든요. 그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 만난 자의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이요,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서 한 전주 정도 가는 거리 같아요. 여기서 전주 정도 이제 걸어가는데, 걸어가는 중에 한 천 미터 정도의 높이의 고지대 산이 있습니다. 그곳에 강도들이 많았다라고 얘기해요. 부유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이렇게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곳에서 강도를 만나서 거반 죽게 된 겁니다. 그때 제사장과 레위인과 어, 사마리아인이 세 명 이렇게 지나가다가 제사장, 당시에 어, 가장 최고 지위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 계층과 또 성전에서 일을 맡아서 했던 레위인은요, 보고 못 본 척 하면서 지나갑니다. 정작 도와야 되고 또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살려야 되는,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와 전도사, 장로 이런 사람들인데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찔리는지 몰라요. 그렇게 다 지나가고 그 다음에 누가요? 아마 뭐 그냥 일반적인 유대인이 예를 들어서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어, 당시에 상종도 하지 않았고 손가락질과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사마리아인이 지나가다가 그를 돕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 율법학자가 말을 들으면서 마음이 되게 불편했을 거예요. 아, 왜 이 사람이야? 우리랑 상종도 하지 않고 관계하고 싶지 않은 무슨 이런 사람이 돕지? 하고 굉장히 의아했을 겁니다. 데리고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장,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가고 여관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고 부족한 게 있으면 내가 돌아올 때에 줄 테니 잘 살펴달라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되묻는 겁니다. 네가 볼 때 이 셋 중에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이겠느냐?
율법학자가 선생님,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는 것조차도 싫어요. 사마리아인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싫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의 이웃이 누구냐 하면 그 범주가 어디냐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지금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어, 여름보다도 겨울이 더 힘들어지는 때입니다. 어렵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이 누구인지 한번 주위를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겨울이 다가올수록 추위에 떨고 있는 분은 없는지 살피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손을 내밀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란 삶 속에서 증명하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증명하는 믿음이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데 나 하나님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어요 라고 말은 하는데 예수 믿는 자로서의 마땅히 맺혀져야 할 열매를 전혀 맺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자로서의 삶이 뒷받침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내 믿음이요, 거짓 믿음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건 믿음대로 살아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입만 살아서 떠드는 자가 아니라 말한 대로 살아내고 살아내려고 애쓰고 정말 결정적이고 중요한 순간에 내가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저렇게 엎어졌다가 일어났다가 다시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또 넘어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중심이 어디로 향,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라는 걸 우리 내면에 질문하셔야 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말만 앞서거나 지적인 동의 정도가 아니라 믿음의 고백처럼 살아내고 순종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율법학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머리가 꽉 들어차 있는데 말씀으로, 말씀에 탁월한 자인데 네가 이제는 그 말씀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라. 아마도 율법학자가 집으로 돌아가면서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맞나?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같은 사람이 여기 서 있는 저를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아닙니까? 많이 알죠. 말씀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 배운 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행함이 있는 믿음이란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손과 발로 움직이는 믿음입니다. 이 장 십구 절 말씀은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고 믿고 떤대요. 마태복음을 보면요, 귀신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장 이십구 절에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가다라 지방에 귀신 들린 자의 입술을 통해서, 귀신 들린 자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귀신이 대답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요. 근데 이 믿음은요, 구원받지 못하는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귀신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있지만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걸 보면 사람을 얼마나 사납게 괴롭히는지 모릅니다. 사람을 거반 죽도록 괴롭히는 거죠. 그런 자가, 그런 귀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고 구원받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 믿음은 삶으로 증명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숨겨질 수가 없어요. 삶을 통해 고스란히 드러나는 믿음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거센 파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힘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에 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승리케 하는 원동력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믿음은요, 그냥 뭐 아무거나 맹목적으로 어떤 대상도 없이 믿습니다 하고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반드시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믿음은 존재와 존재와의 상호 관계 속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인격으로 대해 주시는 거예요. 윽박지르거나 멱살 잡고 끌고 와서 너 믿어 안 믿어 이렇게 협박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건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은혜 앞에 압도되고 그 사랑이 너무 커서 하나님, 주의 크신 은혜 앞에 제가 엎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전에는요, 내 힘으로, 내 지식과 경험으로, 내 능력으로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 힘, 이 주먹, 이 경험 믿으면 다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주님을 나의 인생의 구주로 모시고 그 믿음 가운데 살겠습니다. 그게 진짜 주님을 향한 믿음이요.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한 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다음 스텝이 어떤지 우리에게 고스란히 보여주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그 믿음은 삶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그렇습니까? 우리 모두 삶으로 그 사랑을 증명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거짓 믿음, 혹 거짓 선지자와 같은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신용하거나 흉내만 내는 그리스도인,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양 드리고.